오케이. 자, 또 이거 너무 오랜만이다. 거의 한 이 주 만인 것 같은데?
제가 열심히 집중할 땐 옆에 불똥 같은 작은 불꽃이 나타나요.
오늘은 요놈, 예, 스파토데아 이 통 한번 해봅시다.
파이어 댄스를 대회 종목에 넣을 수 있지 않을까?
뉴, 뉴 떠있는 거 개웃기네.
조금 위험하긴 해도 개구리를 잔뜩 준비해서 대비하면...
씨, 건들지도 않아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개구리를 좋아해?
어? 오셨어요? 제가 새로 만든 제안서...
일단은 일 통 한번 해봅시다.
와, 여기 불꽃이 더 뜨거워졌어요. 정말 재밌네요. 한 번 더 해볼 수 있을까요?
한 번 더? 오케이, 이 통 가자. 한 번 더 통찰해보자. 와, 동전 개 쌓여있는 거 봐. <laughs> 와, 마른 매미나기 이거 개띠껍네. 저런 걸 먹냐? 쌍두굴 먹고. 일단 오늘 또 이제 십오 일이라 가상공유 마지막 날이라.
야호! 높이 날아봐요! 멈출 수 없는 어퍼컷처럼!
가 끝이야? 아니, 나 얘? 얘도 또 라이브 투데이 좀 애매하게 생겼네. <laughs> 일러스트는 이쁜데 이렇게 보니까 뭔가 애매하네. 기존이 더 나은 것 같기도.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일러스트는 이쁜데 또 라이브 투데이 그지 같음. <laughs> 라이브 투데이는 기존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이제요? <laughs> 또 조만간 이 게임도 접을 것 같아. <laughs> 스쿼드 버스터즈 이거 다다음 주에 떠가지고 이제 또 스쿼드 버스터즈 뜨면 이거 안 할 것 같아. 또 리버스 이거. 아니 뭐 사금 닥점 벌려고 저런 걸 처먹어. 아니 구분거일 뭐 뭐야 이거 씨. 창고 고급 비밀괴짝 저거 털어야 되나? <laughs> 합성. 와, 바퀴. 아니 바퀴 거일목 이거 진짜 왜.
버팅!
아, 계열받네?
버팅! 일어나봐요!
어디 없냐?
얼른요!
여기 뭐 상점에 뭐 없냐 이거? 개봐야. 거일목. 아니 날개에서 이딴 거 쳐팔면서 먹는 건 맨날 거일목 쳐먹어요 이 새끼들 이거.
버팅! 버팅! 일어나봐요! 얼른요! 바로 그... 제가 미래라...
신뢰도나 내놔 이씨. 아니 거일목 좀 그만 좀 먹어라.
아마도 파이어 댄스를 대회 종목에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조금 위험...
어, 출항일 뭐 저런 것도 가야 돼. 괴짝 <laughs> 괴짝 네 개. 아, 저런 거 아까워. 뭔가 저런 희귀템 쓰기. 그냥 합성하자. 뭐 그냥 보이스 상점에서 이거 <laughs> 중국 괴짝? <laughs> 그냥 보이스 상점에서 이제 어? <clears throat> 또 바퀴 산다는 생각으로다가 합시다 뭐. 아유, 거북목도 어? 좀 그만 좀 먹어라 좀. 씨. 쌍두골도 많이도 먹어요 걔 같은 거. 일단은 십 공명 해주고 <clears throat> 얘 그 뭐야 유티티유 거기에서 이제 뭐 협력으로 한번 굴려봤는데 일단 빠른 장착 한번 눌러봅시다. 치명타율 이제 뭐 일단 계승 먼저 한번 봅시다. 자신 일 통찰 계승, 자신의 공격이 연소 상태 부여 시 다음 공격의 치명타율 이십오 퍼센트 증가가 있고, 이 통 전투 진입 시 주는 피해 팔 퍼센트 증가. 그리고 이제 일 스킬 보면은 단일 공격 이백 퍼센트 현실 피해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좋은 단계마다 이제 증가하고, 예열 상태일 경우 이번 공격의 치명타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는 그냥 고정이더라고요. 예열 버프 상태 공격 전 일 스택당 목표에게 연소 일 스택 부여, 적용 후 전부 제거, 한 번에 그냥 스택 다 쓰다 이거죠. 그 예열 상태는 뭐 자가 버프에 있더라고요. 자버프에. 자신 강화, 자신에게 예열 삼 스택, 사기 진작 이 스택, 준비 스파토데아 일, 일 스택 부여, 이, 삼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있고요. 주문 단계마다 증가하고, 예열도 주문 단계마다 그냥 <clears throat> 이, 삼 이렇게 곱셈 해가지고 삼 스택, 육 스택, 구 스택 예열 증가하고, 그리고 사, 사기 진작, 이게 공격 시 일 스택당 치명타율 십오 퍼센트 증가, 공격 후 전부 제거. 이제 <clears throat> 발화점 이거 쓰면은 사기 진작 이 스택, 뭐 일 성, 이 성, 삼 성 해가지고 뭐 이, 삼, 오 이렇게 했는데, 그럼 삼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증가라. 사실상 웬만하면 또 버프 키고 때리잖아요. 버프 키고 때리고 버프 키고 때리고 그런 거 생각하면은 최소한 삼십 퍼센트는 가져올 수 있을 거라. 그리고 이제 연소 상태 부여 시 이십오 퍼센트 증가, 그러면 한 오십오 퍼센트는 웬만하면 가져온다 이거죠. 첫 공격에 무조건 연소 넣고, 그러면은 이십오 퍼센트 빠지고 그냥 발화점 키고 때린다고 쳐, 쳐도 삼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가니까, 삼십 퍼센트 먹고서 이제 치명타 터, 뭐 바로 안 터져도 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애초에 얘 뭐 단일 공격밖에 없어가지고 이십오 퍼센트 없이 뭐 한 삼십 퍼센트 확률이, 확률로 이제 때리고 처음엔, 그 다음부터는 사실상 연소 맨날 부여한다 치면 거의 무조건 오십오 퍼센트는 갖고 가는 거라, 치명타율을 한 사십오 퍼센트만 세팅해줘도 될 것 같아요. 기본 치명타율 구 점 이 이거까지 있으면은 그러면은 삼십구 퍼센트니까 이십오 퍼센트까지 하면은 그러면은 <clears throat> 사십사 퍼센트는 나오잖아 확률.
사십사 퍼센트 나오고, 아니 사십사 퍼센트란다. 계산 왜 이따구로 해서 육십사 퍼센트죠? 육십사 퍼센트. 확률 육십사 퍼센트 나오니까 한 삼십육 퍼센트 그 정도만 세팅해줘도 될 듯? 그리고 삼통찰 시 이제 또 단일 공격 치명 다시 연소 부여가 되다 보니까 사실상 예열이 없어도 그냥 꼬마복서 이거 일 스킬만 때려도 일 스킬 때려가지고 이제 맨 처음에는 버프 키고 때려서 이제 삼십 퍼센트 확률로 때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clears throat> 연소 상태 부여 무조건 되니까 오십오 퍼센트, 기본 치명타율까지 육십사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 <clears throat> 확률로 그 다음부터는 육십사 퍼센트로 때리는데, 그러면은 이제 예열 없어도 이제 치명타가 육십사 퍼센트 확률로 터지니까 육십사 퍼센트, 설마 삼십육 퍼센트가 또 걸릴까? 육십사 퍼센트로 그냥 때려 예열 없이. 그렇게 해도 연수 부여가 되니까 또 이십오 퍼센트 버프 또 얻고, 또 얻은 걸로 또 이제 육십사 퍼센트 유지되고. 또 안 되는구나 슈발. <laughs> 사기 진작 이게 없어가지고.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가 또 빠지네요. 개같네 그냥. 그럼 <clears throat> 두 번째 공격할 때 이제 삼십 퍼센트 빠지고 이십오 퍼센트면은 그러면은 <laughs> 삼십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빠지니까 그러면은 삼십사 퍼센트네? 삼십사 퍼센트 운빨, 운빨 믿고 때려야 되네? 개같네 그냥. 생각해보니까 사기진작 저게 빠지는구나. 이것도 스택이었어 씨발. <laughs> 다음 불쑥의 불 최종 수식 보면은 단일 공격 칠백 퍼센트, 현실 피해를 줌. 요즘 애들 그냥 퍼뎀이 다 세네요. 막 단일 공격 오백 퍼센트 이따구로 안 나오네. 이번 공격에 치명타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 목표가 연소 십오 스택 이상 보유 시 치명타 피해 추가로 사십 퍼센트 증가. 치명타 확률 증가, 뭐 치명타 확률 피해 전환 뭐 그런 건 없고 그냥 무조건 피해 증가라. 치명타 확률이 꽤 중요하네요. 그럼 버프 켜서 갖다가 삼십 퍼센트 가져오고 <laughs> 이십오 퍼센트 <clears throat> 아까 때려서 이제 갖다가 이십오 퍼센트 가져오고 오십오 퍼센트, 구 퍼센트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육십사 퍼센트. 그러면 최소 한 삼십육 퍼센트는 해놔야겠다. 그럼 최소 공명에서 삼십육 퍼센트 세팅은 해놔야겠네요. 무조건. 일단은 가상몽유나 한번 틀어봅시다. 오늘도 마지막 날인데 자동으로 다 돌렸더니 <clears throat> 십오 다시 일? 뭐 여기 빼고는 다 그거 되더라고. 십오 다시 일 빼고는 다 되더라고요. 삼성. 여기에서 몇 번 덱 쓰고 있었냐? 이 번인갑다. 에이나이트 나와라. 방금 뭐 좀 소리 되게 이상했는데? 뭐냐?
선수 입장!
아 맞아, 얘 의지, 얘 전용 의지인 것 같은데 일러스트부터 뭐 스파토데아인 거 보면 마법 위력 십육 퍼센트 증가 있고 <clears throat> 기억자가 버프 상태 두 개 이상 보유한 경우 주는 피해 팔 퍼센트 증가, 기억자가 버프 유형 주문 사용 후 자신의 공격력 이 퍼센트 증가, 해당 효과는 최대 이 스택 중첩. 되게 뭐 주는 피해도 있고 마법 위력도 있고 공격력 증가도 있고 되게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저것도
워밍업, 워밍업, 가보자고.
물론 뭐 자가 버프를 써야지 이제 공격 사 퍼센트 가져올 수 있긴 한데, 버프 쓰면 열정 획득 기믹 있는 거 봐라. 목표의 상태 이상 제어가 한 개인 경우 공격에 주는 피해 증가. 두 개면은 또 이십 퍼센트야? 제어는 뭐 연소로 뭐 알아서 들어가겠죠. 일단 스파토데아 한번 <clears throat> 또 이제 울루 없이 한번 써봅시다. 울루 애초에 지금 이 톤이라. 지식의 숭배 버프 주고 뭐 디버프 주고 뭐 그런 거겠죠 뭐. 짝수, 짝수점 유닛 한 명당 주는 피해 십오 퍼센트 감소. 홀수점, 짝수점. 그럼 짝수점 얘를 그냥 남겨놔라 이거네요. 신기한 빛 한 명. 아군이 존재하면은 또 열정하고 신기한 빛 시켜먹어? 계열받네. 단일 피해로 홀수점 잡아라 이거고. 그냥 짝수점은 남겨놓는 게 낫겠다 그럼. 짝수점 하나당 뭐 그거라 하니까. 받는 피해 감소가 아니잖아, 주는 피해 감소네. 일단은 스파토데아 버프 주고 버프 한 번 더.
침묵할 때입니다.
훌륭한 전술이에요.
그리고 디버프를 걸고. <laughs> 아니 씨발 조합 왜 이래 생각해보니까. debuffer, buffer, healer 뭐야 이거 조합 꼬라지 씨. 이거 한번 때려보자.
맞아요.
홀수점 먼저 때리는 게 맞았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일단 본체 한번 때려봅시다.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어?
버프가 몇 개야 씨.
춤춰봐.
<laughs> 오케이, 치명타 터졌어. 나이스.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아 근데 치명타 터져야지. 지금
유익함을 독서에서 찾아봐.
이십삼 퍼센트, 구 퍼센트 그렇게만 해도 지금 당장 삼십구 퍼센트에다가 삼십 퍼센트에다가 육십이 퍼센트면 터져야지 씨.
균형 유지.
다음에 버프 키고 또 때리면은 갖다가 씨 확률이 지금 이십오 퍼센트까지 받으면은 그러면은 씨. <laughs> 그걸로만 팔십칠 퍼센트야 씨. 일단 이거 예비, 예비 스킬은 안 쓰면은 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이제 버프 쓰면은 이제 요거 여기 준비 스파토데아 여기에서 이제 꼬마 복선은 일 스킬이죠. <clears throat> 이제 버프 주문 단계에 비례해서 <clears throat> 이제 다음 턴 시작 시 이제 버프, 버프 단계 진행해서 이제 <clears throat> 일 스킬 장수가 정해지고, 그리고 예비주문 한 장. 턴마다네요. 근데 세 장 생성인데 그러면은 턴마다면은 턴마다 한 장이면은 그러면은 삼성을 써. 삼성 버프를 쓰면은 그러면은 다음 턴에 세 장이 한 번에 올라오는 게 아니고 다음 턴에 한 장, 다음 턴, 다다음 턴에 한 장, 다다 다음 턴에 또 한 장, 그렇게야? 개 뜨겁네 버프. 아무튼 예비 주문은 이걸 또 안 쓰면 그냥 녹는다고 하더라고요. 예비 주문 사용 시 동명의 주문으로 강, 간주. 턴 종료 시 사용하지 않은 예비 주문은 전부 제거. 그냥 써라 이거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합치면은 또 합쳐져요. <laughs> 합치면은 예비 주문이 그냥 깡주문이 돼. 이게 또 꽤나 괜찮아 보여요. 예비 주문이 저게 합쳐지는 게 되게 좋아 보여요. 짝수점, 홀수점? 씨, 순서 왜 이따구로 해놨어. <laughs>
긴장 풀어요.
토론할 때입니다.
저항하지 마세요.
아싸.
유익함은 독서에서
갈기모래 스킬을 쓸 걸 그랬나? 그리고 지금 치명타 확률 버프가 또 없어가지고, 그리고 연소 부여도 지금 안 돼 있죠? 애들한테. <laughs> 연소 부여도 없어 지금. 연소 없어. 하, 일단은 갈기모래 디버프도 없네. 생각해보니까 개같네 그냥. 디버프 걸고 디버프 걸고 디버프 걸어서
숨을 필요 없어요.
침묵할 때입니다.
<laughs> 아니야, 디버프 하나는 빼자.
긴장 풀어요.
자가 버프 걸면 이거 열정 두 개 손해봐서 개뜨거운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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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스킬 한번 쓸게요.
토론할 때입니다.
육 버프. 하, 근데 이거 아 근데 개 아까운데 진짜 이거? <laughs> 사기 징작 예열 없는 것도 아쉬운데 이거 이것대로 또 아쉬운데? 그냥 열정 손해라. 아 그냥 그냥 마법 이격 뜰 거란 믿음 이미 있는데 씨발. <laughs> 아이 몰라. 일단 일단 때려.
바로 이
디버프 걸어.
저항하지 마세요.
디버프 한 번 더. 의식혼란. 저걸로 치면 터지겠지 뭐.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버프 걸어. 받았어. 엄마 저는 커서 파이어 펀치가 될래요.
관중 여러분!
이만 이천? 연소 그거 없잖아요 지금.
여러분의 영혼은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연소 십오 스택이면 저 치명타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 저것도 있잖아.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치명타 피해 사십 퍼센트만 받은 거거든요.
우리는 긴 긴 밤을 걷습니다.
추가 사십 퍼센트 없이 추가 사십 퍼센트 해가지고 원래 팔십 퍼센트로 때려야 되는데 연소 쌓아가지고 그거 없이 지금 저 정도면은 치명타 사십 퍼센트 추가되면 한 삼만 원들?
자, 그러면은 <laughs> 지금 어? 버프 지금 갔다가 무슨 뭐 방무 뭐 가져오고 무슨 뭐 어이? <laughs> 방무 가져오고 상대방 막 현실 방어 뭐 피해가면 뭐 깎고 무슨 뭐 치명타 막 확률 증가 뭐 할 거 다 해놓고 지금 꼬라지?
훌륭한 전술이에요.
음...
맞아요.
맞긴 지랄 맞아. <laughs> 지랄 맞네 진짜. 음. 홀수점 이 새끼를 이거 <laughs> 잡고서 이거 했어야 됐나 이거.
용감한 결정이야.
한번 볼까? 음... 얘도 얘도 칠백 퍼센트 한번 볼까?
진리를 탐구할 때입니다.
이거 뭐 얼마나 되나 이거?
좋은 사람? 이번엔 패배를 인정하시지.
얘하고 때리고 단일 피해 뭐 갈기모래랑 어 그래도 꽤 차이 나네. 한 천사백 차이 나네.
여러분의 영혼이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같은 칠백 퍼센트 얼마 얼마나 차이 나나? 만 칠천. 어, 상성인데 갔다가 오천밖에 차이가 안 나냐 왜? 어이씨. 어? 야 임마 상성인데 왜 오천밖에 차이가 안 나냐?
아,
아무리 통찰 차이가 있다 해도 씨. 어? 와, 맨 끝에 그 기본 그게 있잖아요. 맨 끝에 자체 그거 또 있잖아. 자체 그 일 스킬 뜨고 이제 예비주문 마지막에 아홉 번째 뭐 일곱 번째 여, 여, 여덟 번째 뭐 그렇게 뜨잖아. 마지막에 추가 추가로 주는 거잖아요. 예비주문은 추가로 주는 것도 합성이 되네. 끝부분에 그거 <laughs> 어? 꼬마 복서 이거 일 스킬 있으면은 이거는 좋은데? 열정도 준 거잖아요 이거. 되게 좋네 이런 건 또. 아니 이 와중에 갈기모래 이 새끼 이거 뭐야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또 디버프가 또 안 떴어 이거? 계열받네 그냥.
네 지휘를 따르도록 하지.
그러면은 와 힐이 또 안 떴어? 힐 없으면 이거 이거 모든 적 처치 아니에요? 뒤질 각인데 애들? 게다가 적군 생성 그것도 있었어. 이거 홀수 이 새끼 잡았어야 되는데. 힐 없으면 또 아쉬우니까 힐도 힐도 좀 찾아보자. 아 힐 왜 안 떴어? 디버프랑 힐 두 개 같이 주세요. 그치. 버프
걱정할 필요
용감한
디버프
없어요.
결정이야.
하고
좋아, 심호흡 좀 하고.
자체 버프 한번 쓰자.
훌륭한 전술이에요.
숨 쉬세요.
저마다 나름의 끝이.
지금 이성 버프 썼죠? 이성 버프 쓰면은 또 그거 되잖아.
좀 거들라고 친구들.
<laughs> 이성 버프 쓰면은 이제 어?
나 혼자서는 힘들거든.
뭐 중리 스파토데아? 그것도 이제 또 그거 해주잖아요. <clears throat> 그것도 이제 두 번, 어? 이 단계 해가지고. 근데 정착 저거 두 장, 두 장 따닥 안 줄 텐데 저게. 턴마다라고 했잖아. 턴마다인데 두 장 주냐? 아 그냥 이성으로 주네요? 아 그냥 바로 이성으로 주네?
일 단계 두 개니까 그냥 애초에. 근데 일 단계 일 단계 예비 주문 꼬마 복서 세 장이잖아요. 다음 턴에 예비 주문 한 장을 주고 세 장이면은, 그러면은 지금은 일성 일성이 두 번 모여가지고 일성 일성 꼬마 복서 이제 이거가 두 개가 모여서 예비 예비가 합쳐져서 이제 이성이 된 건데, 근데 그것도 열정이 차나요? 그것도 궁금하다. 열정이 차긴 하냐? 이, 이거 이번 턴에 이거 열정 꽉 차가지고 모르겠다. 일성 일성이 합쳐져서 이제 이성 예비 주문이 된 건데 그것대로 또 열정을 주면 개 좋아 보이는데 그것까진 모르겠고, 아무튼 예비 예비 합쳐져가지고 이게 이성으로 된 건데 일성 일성 해가지고 그러면 일성 세 장 뜨면 일성 일성이 합쳐지고 마지막 일성이 남는데 그러면은 이성 일성 그렇게 주냐? 그리고 턴마다인 턴마다라고 해가지고 난 다음 턴 다다음 턴 다다 다음 턴 뭐 그렇게 주는 줄? <clears throat> 근데 그냥 바로 다음 그거네. 음, 일단 디버프도 있고 하니까 좀 마무리해서.
토론은 그만하라.
자, 바로 이 펀치다!
아, 근데 이거 조금 아쉽다. 이거 예비라서 이번 턴에 그냥 무조건 써야 되잖아요, 이거. 아, 그리고 예비를 좀 빨리 눌러줘야 되는 게, 아, 마지막에 누르면 되지 하고, 어? 턴 지금 행동 횟수 네 개인데 저거, 저거 네 개 다 쓰고 나서 마지막에 누르면은
침묵할 때입니다.
자, 바로 이 펀치다!
날라가잖아. 턴 다 쓰면은 그냥 바로 이씨, 어? 주문 사용 단계 넘어가, 가가지고 이거 예비 주문 못 쓰잖아. <laughs> 심지어는 예비 주문?
맞아요!
저거 행동력까지 쳐 써먹음. 계열받음. <laughs> 행동력도 쳐먹어, 씨.
훌륭한 전술이에요.
우리는 긴긴 밤을 걷습니다.
자, 정화 한번 해주고 완쾌 받고 그래요.
관중 여러분,
엄마! 저 저도 파이어 펀치가 될래요! 이렇게!
벽이 번쩍거리지?
아니, 너 치명타 뭐야, 씨. 아니, 꼬라지, 씨. 아니, 치명타 확률. <laughs> 아니, 저거 뭐 진작? 진작 뭐냐, 저거. 뭐 사기 진작? 야, 사기 진작 저거 빠지니까, 씨, 치명타가 안 터져. 오십 퍼센트가 넘는데, 개 같은 거. 이거 맞냐, 이거? 저번 턴에 그거 치명타 확률, 치명, 그 뭐야, 치명타로 때리면이었냐? 연수 부여시였냐, 설마? 이런 개 같은 거. 아유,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 이것도 못 봤네? 개 같네? <laughs> 아이씨. 저것도 못 봤잖아, 그러면은. 예열 이걸로만 받아서. 예열로 해서 한번 받아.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 빠지고 이십오 퍼센트. 기본적으로 삼십이 퍼센트 있으니까. 아니, 야, 그래도 씨, 오십칠 퍼센트인데 개새끼야. 저기 치명타가 안 터지면은, 씨. 너무한 거 아니야?
맞아요.
계열받네, 그냥. 다음 턴에 이거 이제 주문 써서 이제 한 장 얻고 기믹으로 또 한 장 그 열장 하나 얻고, 그러고 나서 이제 저거 예비 일성 두 장으로 해서 이성 합쳐지는 거 저것도 열정이 차는지 한번 봅시다. 궁금하다.
아, 근데 야, 갈기모래 이거 개 같은 거 디버프가 떴어야 되는데 이따구로 뜨네.
토론할 때입니다.
어, 스킬 꼬라지 그냥 개열받네 그냥.
침묵할 때입니다.
어떻게 이래? 아니 스킬, 아니 스킬 세트 꼬라지 그냥.
토론할 때입니다.
아니 buff buff debuff debuff 뭐야 이거.
불꽃처럼!
음.
계열받게 생겼네.
우리는 긴긴 밤을 걷습니다. 침묵 속에서 깨우칩니다.
버프 개 많아가지고 보이지도 않아. 열정 차는지 한번 봅시다. 저거 일성 일성 해가지고 예비 일성 예비 일성 합쳐져서 열정 애초에 이성으로 뜨네. 아까 전에 내가 봤던 게 맞네. 애초에 이성으로 뜨네요. 어, 그러면은 삼성이면 진짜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삼성이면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릴로를 저거 굴려서 한번 보자. 아, 삼성 버프를 이 새끼야 지금. 아, 처음으로 돌아가네. 그러면 삼성으로 주는 거야? 일 단계 세 개를 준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일 단계 예비 주문 꼬마법서 세 장 이면은 일성 일성 합쳐져서 그렇게 해도 결국에는 합성상으로 같은 별 아니면 합성 안 되잖아요. 일성 세 장이 이게 무슨 뭐 이, 어, 이공사팔 마냥 뭐 한 번에 합쳐져? <laughs> 개 같은 거 뭐야 대체.
이 지휘를 따르도록 하지.
일단 디버프 걸고 때리고 때리고
진리를 탐구할 때입니다.
좋아, 심호흡 좀 하고.
일단 예비 스킬 뭐 그냥 무조건 써야죠.
훌륭한 전술이에요.
저마다 나름의 끝이 존재하지.
디버프 걸고 그냥
여러분의 영혼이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우리 육하고 어, 육 데미지 가장 잘 올려주는 갈기모래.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laughs> 서포터 딜량 제일 많이 올려준.
좀 거들라고 친구들. 나 혼자서는 힘들거든.
서포터의 서포터.
별이 번쩍거리지?
와, 만 칠천. 야, 저거는 좀 맛있긴 하네. 저렇게 되니까 딜량 좀 맛있네. 근데 이거 제발 제발 제발. 아, 개새끼 이거. <laughs> 이거는 그냥 턴 좀 끌게요 질질. <clears throat>
토론할 때입니다.
아니야, 얘한테 그냥 버프 좀 풀
침묵할 때입니다.
긴장 풀어요.
저 버프만 남겨놔. 아, 개 같은 거 이거. 아, 이거 뭘 때려도 뒤질 것 같아. 개 무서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용감한 결정이야.
일단 일단 때려봐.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주문 강화 때려.
돌아와.
주문 강화 때려서
협조 감사합니다.
저걸로 뭐 되겠지. 저거 저 주문 강화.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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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저거 씨. 존나 세네.
녀석들은 제단의 아이들보다 훨씬 장난이 심해요.
뭐야. 아니 딜량 씨. 아니 뭐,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씨. 아니 갈모엠 힘 좀 좀 풀지 좀 새끼야. 아, 힘 존나 좋네 그냥. 아무튼 지금 이 통밖에 안 되고 그 거기에다가 연소가 없어서 이제 원래는 연소 그거 해가지고 이제 치명타 확률 up 해가지고 뭐 물론 뭐 치명타 터지고 안 터지고 뭐 그냥 결과론인데 뭐 터지면 사실상 의미 없고, 아무튼 연소 부여해가지고 치명타 피해 사십 퍼센트 이걸 가져와야 되는데 여기선 이거 안 보이네, 개 같은 거. 최종 수식으로 치명타 피해 기본 사십 퍼센트 일 회에도 추가 사십 퍼센트 또 가져와야 되는 건데 그게 없어도 딜량 꽤 잘 나오네요. 일단 그러면은 <clears throat> 신뢰도나 내놔.
리, 제, 미, 제, 미, 코, 미, 자, 바로 그거예요.
다 먹었나? 뭘 바로 그거야 새끼야.
진심을 담은 펀치.
펀치 말이 없네 씨. 아무튼 울루 삼 통 해가지고 연속 가져오고 얘도 삼 통 해가지고 또 한번 봅시다. 한번 스파토데아 한번 <clears throat> 이제 연속 십오 스택 쌓아서 치명타 피해 또 사십 퍼센트 그거 들어가면 얼마나 세지나 한번 봅시다.
파이어 댄스를 대회 종목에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일단 깡stat도 되게 괜찮다.
조금 위험하긴 해도 개구리를 잔뜩 준비해서 대비하면...
아니 깡stat이 지금 삼 통 안 박았는데도 천이 넘어가.
오셨어요?
괜찮은데?
제...
콘블룸이랑 비교를 해볼까요? 이 새끼도 천이 안 돼 지금.
누군가의 방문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소네트 얘 당장 얘는 공격력 그냥 팔백이십구 이지랄.
안녕하세요. 셔츠가 눈동자색이랑...
<laughs> 울루랑 비교해보자.
그래, 또 술래자로군.
울루가 소네트보다 높네.
자, 어...
<laughs> 다른 애들 다 삼통이라. 엘나이트도 체급 좋잖아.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나요?
엘나이트보다 높아. 깡공력이, 깡공격력이 되게 좋네.
파이어 댄스를 대회 종목에 넣을 수...
근데 체력 존나 차이 나잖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파이어 댄스를 대회 종목에 넣을 수 있지 않을까?
방어력 이런 것도 좀 낮긴 하네.
조금 위험하긴 해도 개구리를 잔뜩 준비해서 대비하면...
아무튼 뭐 공명 뭐 치명 세팅은 뭐 제가 따로 해보도록 하고.
어, 오셨어요?
말 뒤지게 많네.
제가 새로 만든 제안서 좀 보세요.
<laughs> 일단 뭐 캐딧, 아, 뭔가 괜찮은 듯 구린 듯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일러스트 괜찮음. 본질 뜨기 전 그냥 기본 일러 괜찮음. 뭔가 구림. <laughs> 라이브 투디? 본질 라이브 투디 뭔가 구림. 그냥 색감이 뭔가 구린가? 벨트, 벨트 저거 맨 것도 좀 개뜨겁고 글러브도 개뜨겁고 청바지도 근데 사실 저거 눈깔 쳐붙여놓은 거 계열받긴 한데 청바지가 더 나아 보인다, 반바지보다. 뭔가 그냥 열받냐? <laughs> 캐릭, 캐릭 디자인 뭔가 개킹받네. 일단 여기서 이 통 일단 마치도록 할게요.